두 분만 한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육이오 참전유공자 영도 유족회 대표로 백종화 대표님 오셨는데, 예, 한 대표님께 꼭 드리고 싶은 선물이 있다고 그러셔서, 예, 이쪽에. 예.
제가 제가 가. 어? 뭐?
대표님,
고맙습니다.
동정 주지스님이 감사하다 감사하다 그래요. 그리고 봉은사 주지 주지스님도 예, 예, 주지스님.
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예, 알겠습니다. 어, 이거 뭐, 뭐죠? 아,
대표님 견디시니까 이거 드리면 아실 것 같아서 들고 왔습니다.
아, 성경에 관한 거?
음, 이거는 아시 나중에 나중에 예,
예, 예. 제가, 제가,
예, 예,
제일 지금 제일 중요한 아, 나, 예, 나중에 보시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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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제가, 제가 잘 보겠습니다.
예, 예.
어디,
서운함 송사스님 감사합니다, 대표님.
잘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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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겠습니다.
예, 예. 봉은사 주지스님 그림 제가 드리면서 봉은사 주지스님.
아, 어,
자, 선생님 너무 슬펐고.
고맙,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힘내십시오.
고맙습니다. 잘하겠습니다. 잘하겠습니다. 힘내십시오.
예, 눈물 납니다, 진짜.
힘내십시오. 제가 잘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걱정하지 마세요. 고맙습니다.
눈물 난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clears throat> 한 분 더 소개해 드릴 텐데요.